안녕. 오늘은 수제 오뚝이 까기 이 탄. 일단 오늘, 어제는 이렇게 반을 갈라놨지만 오늘은 위쪽을 채울 게 없기 때문에 반은 안 갈라놨어. 일단 가위 등장을 해야겠지? 쓰리, 투, 원. 이제 이걸 까볼게. 가위 친구가 왔기 때문에 이걸 깔 수 있게 돼. 한쪽만 까면 돼. 랜덤 오뚝이 까기. 안 잘리네. 일단 체크리스트가 먼저 나와야 할 텐데 오늘. 응, 체크리스트 봐야지. 오늘은 글자만 있네. 시연이는 체크할 수 있는 게 없네. 어, 왜 이런 걸까? 만들어야겠어. 자, 시연이의 체크가 없었다는 거 나의 실수였다는 거. 펜으로 시연이의 동그라미를 그려줘. 응. 내가 지금 카메라를 대고 하니까 삐뚤빼뚤하게 된 거야. 이거 진짜 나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그냥 동그랗게 이렇게 잘 그리는데 이게, 이게 지금 카메라 때문에 이렇게 된 걸 거야. 카메라 하면 내가 잘 안, 손재주가 없어지더라고. 그렇지만 이건 이렇게 잘 깠네. 또 오뚝이, 오뚝이 나와. 야, 오뚝이 어디 갔어? 밑에 깔아야겠어. 너무 깊숙하게 있어. 오뚜가 나와. 뭐가 나올까 오늘은? 어젠 지호가 나왔지. 응? 누구지? 시연인가? 아, 시연이네. 얘는 추조 보니까 치옥이. 자, 시연이. 시연이는 잘 될까? 지호처럼 잘 되진 않네. 그렇게 잘 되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아. 지호 친구가 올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 짠, 지호 친구. 쟤 너희 둘이 친구야. 안녕. 왜 지호가 키가 커 보이지? 왜 이렇게 지호가 키가 커? 생각보다 지호가 크네. 왜지? 이렇게 대보면은, 어? 이렇게 대보면 딱 맞는데. 아닌가? 좀 더 큰가 봐, 얘가. 둘 다 잘 쓰지 못한. 얘는 안에 호일을 넣은 거고, 얘는 안에 구슬 넣었거든? 근데 처음에는 얘가, 얘가 오뚝이 이거, 이거 안 붙였을 때 아주 잘 되더만은, 붙이니까 이, 이 돼갖고 뭘 어쩌니 이런 거야. 일단 시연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 펜으로 시연이에 체크를 해야겠어.
시연이의 체크, 시연이 체크. 이건 점이 아니고 펜이 묻은 거. 시연이가 나가서 좋긴 좋아요. 중복은 아니기 때문에. 인지 거 만든 거 어때 있다고 얘기해줬잖아. 그런데 인지 게 뭐냐면 알려줄게. 인지는, 인지도 이렇게 똑같이 랜덤 오뚝이를 줄 거야. 근데 내가 토요일에 인지랑 만나기로 했거든. 그때 인지가 뭐가 나올진 그때 알려줄 거야. 근데 얘는 나니까 얘는 집에 가지고 있을 거지만 그때 얘랑 얘랑 같이 가져갈 거야. 근데 얘는 내가 가지고 있을지 인지한테 서비스로 줄지 모르겠어. 응, 그거 내 인지한테 줄 거 일 번 인지한테 준다, 이 번 내가 가지고 있는데 댓글로 적어줘. 자, 체크리스트는 어제랑 다르게 만들었고, 일단 어제랑 똑같이 이 영상은 어, 둘 다 링크에 달아줄 거고, 어제 영상도 같이 링크로 달아주도록 할게. 끝.